다음날 영 시, 효력 시작도 다음날 영 시, 다음날 옆 가게가 조용해야 된다. 옆 가게에서 아무 소리도 안 들려야 된다. 그럴 가능성은 없잖아요. 기본을 탄탄히 다지시고 그다음에 용어에 빨리 익숙해지시면 그러니까 문제 푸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죠. 이백팔십사 쪽입니다. 제오 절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승인요. 그러니까 사람이 정해졌죠. 그러니까 조합 만들기 위해서 먼저 그러니까 기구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굵은 일 번, 동그라미 일 번, 조합을 설립하려면 즉 조합 설립에 앞서 정비구역 지정고시 후 위원장을 포함한 오 인 이상의 위원, 추진의 운영규정에 대한 토지 등 소유자 과반 동의를 받아 조합 설립을 위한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서 시장군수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정오의 깡충입니다. 정오과추인 거죠. 그러니까 정비구역 지정고시 후 오 인 이상이 나서서 과반 동의를 받아서 추진위원회 승인을 받는다라고 하는 거죠. 정오, 꽈추, 꽈추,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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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오의 깡충, 난 열두 시 깡충인 거죠. 자, 이건 뭐냐면은 바로 조합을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의견 차이만 크고 다 대립만 커진다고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백 명이라고 치면 다섯 명이 있죠. 다섯 명 위원이 있고 나머지 구십오 명은 서로 소유자들은 서로 싸울 필요가 없이 다섯 명한테 얘기를 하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다섯 명들이 그러니까 조합을 향해서 가야 되니까 좀 더 많은, 지금 정오의 깡충이니까 백 명이면 오십일 명 도장을 받은 거죠. 조합을 가려면 칠십오 명이나 팔십 명의 도장을 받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스물네 명, 그러니까 스물아홉 명 도장을 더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나을 건지는, 그래서 좀 더 많은 사람이 그러니까 그 참여할 수 있는, 그러니까 동, 동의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다섯 명이 열심히 만들면 되는 거죠. 소유자끼리 서로 싸우는 거를 줄이자고요. 뭐 물론 이제 그래도 뭐 의견 차이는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기에서 다섯 명들이 주도가 돼서 하는 거니까, 책임지고 하는 거니까 소유자끼리 싸우는 것들을 훨씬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오의 깡충이 있죠. 여기까지 보셨고, 그 다음 이제 그 뭐 추진위원회는 조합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조합을 만드는 일을 하는 거고, 조합 만들어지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추진에 대한 더 깊은 얘기들은 많이 나오진 않은 거죠. 다음 쪽에 굵은 이 번, 그러니까 다음 쪽에요. 그러니까 셋째 줄에 동그라미 사 번, 소규모 사업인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추진위원회를 구성하지 않는다가 있었고요. 굵은 이 번, 추진의 업무, 이러저러한 일을 합니다. 동그라미 일 번, 그 중에 일 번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의 선정. 자기들이 열심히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돈 줘서 일을 맡길 수도 있는 거죠. 그게 있습니다.
자, 계속 가시죠. 그러니까 다음에요. 뭐, 예, 뭐 동그라미 굵은 이 번 추진의 업무 중에 동그라미 사 번 추진위원회는 조합 설립인가 신청을 받, 위한 동의를 받은 후 조합 설립을 위한 총회를 개최하고 그 다음에 조합 설립인가를 신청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위원장 한두 명에 대한 도장이 아닌 거죠. 조합 설립인가는 조합 전체에 대한 동의니까 총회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건을 갖추고, 그러니까 조합을 위한 요건을 갖추고 총회를 개최해서 조합 설립인가 신청으로 간다라고 하는 거죠. 뭐 다음 쪽이에요. 그러니까 오 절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그러니까 돈 받고 일을 대신해주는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동그라미 일 번 셋째 줄 시도지사에게 등록, 그러니까 또는 변경 등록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다음에요. 뭐 그러니까 다음 쪽 보시면 그러니까 이러저러한 일들을 하는 겁니다. 뭐 일 번 대행, 대행, 작성, 지원, 대행, 대행, 동의서 징구, 지원 등의 일들을 하는 거죠. 자, 이상들을 하게 됩니다. 이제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십팔 쪽 보시면 조합으로 가게 되죠. 그러니까 조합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다음에 이제 조합의 공통점도 있게 되고요. 우선 그러니까 큰 흐름을 잡기 위해서 주변 격가지들을 좀 지우면서 가도록 하죠. 그러니까 먼저요. 그러니까 조합의 주인은 조합원이죠. 그러니까 조합의 차이점을 보기 전에 먼저 조합의 큰 흐름들을 보시면, 그러니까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이 주인이죠. 오천만 약속 헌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국민투표로 결정해야죠. 어지간한 거 결정하라고 삼백 명 국회의원 뽑았고 결정할, 결정한 걸 집행하는 행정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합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조합원이 조합의 주인이고, 그러니까 조합, 조합원 전체 약속, 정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조합원 전체 투표, 총회에서 결정해야죠. 그러니까 어지간한 거 결정하라고 그러니까 대의원회를 구성해서 대의원에서 결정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정관이나 총회, 대의원에서 결정된 사항을 집행하는 집행부로 임원이 있는 거죠. 이 흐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합에 오게 되면 아까 주거, 주거에는 조합이 없었죠. 그러니까 그래서요. 이백팔십팔 쪽에 첫 번째 표요. 그러니까 이 번, 사 번, 그러니까 재개발과 도시환경이 같은 족보이고, 삼 번 재건축이 전혀 다른 족보이고, 육 번 가로주택은 또 전혀 다른 족보이죠. 정오의 깡충까지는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설립인가를 받기 위한 요건의 차이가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이 번, 사 번이 하나의 공익사업 족보이고, 그 다음에 재건축, 그러니까 민법 족보로 시작했고, 가로구역 거의 민법 수준의 교환인 거죠. 그러면 이제 그 흐름들까지 그 기본 순환에서 보셨으니까요. 그러니까 개도 삼, 하나, 그러니까 건동 이, 하나, 그러니까 전부 삼, 삼, 그러니까 고사리, 가사리인 거죠. 이 정도의 동의를 받아서 조합 설립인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은 누가 조합원이 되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익사업 족보니까 뭐고요? 강제가입이죠. 그러니까 민법 족보니까 강제가 안 되죠. 동의자만 조합원. 그러니까 거의 민법 수준이니까 강제가 안 되고요. 동의자만 조합원.
그러니까 A가 그러니까 낡은 아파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걸 B에게 팔았다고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 B가 조합원이 되냐 안 되냐는 거죠. 자본주의입니다. 정당한 재산권 사고 팔 수 있죠. 사지 못한다, 팔지 못한다. 투기 잡자 할 텐데요. 그러니까 투기꾼이면 사고 팔 수 없게 해야죠. 시골에서 올라와서 그러니까 비싼 집 못 사고 그러니까 뭐 어지간한 집 사서 살고 있었습니다. 애기들 잘 크고 있고요. 그 동네에 재개발 사업을 한다네요. 투기꾼이에요? 아니죠. 그러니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B가 조합원이 되는 거죠. 낡은 아파트 사면 B가 조합원이 된다. 근데 투기잡자, 이 네 가지 사업 중에 투기판, 재건축이죠. 그 중에서도 투기판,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경우에는 사봤자 조합원지를 주지 않는다. 그런데 부모님 돌아가시고 자녀에게 상속됩니다. 투기꾼 아니죠. 조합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전, 이전 된다, 안 된다, 된다. 가서 내용 보시면 당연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열 채 갖고 있으면 몇 채 받냐는 건 이제 관리처분 그쪽에서 보도록 하시죠. 자, 이상 내용을 봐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백팔십팔 쪽이요. 그러니까 일 번 정비사업조합 설립인가 받고 등기함으로써 성립한다. 일 다시 일 번 토지 등 소유자가 있었죠. 일 다시 일 번 앞에 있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재건축을 제외한 나머지는 토지 소유자, 건축물 소유자, 지상권자. 재건축은 건축물 및 부속토지 소유자. 그러니까 일 다시 이 번이요. 그러니까 표에 위에서 아래로 읽어가면 재개발 도시환경은 총수 사분의 삼, 면적 이분의 일 이상 동의를 얻어 조합 설립인가를 받아야 되고, 재건축은 각 동마다 총수 삼분의 이, 면적 이분의 일, 단지 전체 총수 사분의 삼, 면적 사분의 삼 동의를 받아 시장군수에게 설립인가를 받아야 되고, 가로, 가로구역은 그러니까 총수 오분의 사, 면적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아 인가를 받는다는 거죠. 아까 총수에는 이분의 일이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이분의 일짜리는 사람 수가 아니라 면적입니다. 앞이 사람 수, 뒤가 면적이 되죠. 그 표의 제일 아랫줄이요. 인삼 많이 나는 동네요. 그러니까 닭도 오리도 개도 삼 하나, 개똥이도 소똥이도 말똥이도 건동이도 하나, 전부 삼 삼. 애써 키운 삼. 강아지 물고 도망가니까 내 이놈 강아지 잡아서 고사리만 먹인다. 가사리, 고사리, 가사리인 거죠. 됐습니다. 여기까지면 됐고요. 그게 지금 이백팔십구 쪽 전부 다죠. 됐습니다. 넘어오시고요. 그러니까 이백구십 쪽에 그러니까 일삼일, 그러니까 동의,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 철회와 반대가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 생략하고요. 먼저 동그라미 사 번은 다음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토지 등 소유자는 정비사업 각 단계에서 동의한 내용에 대해서 그에 대한, 그에 대한 인허가 등의 신청 전에 동의 철회하거나 반대 의사표시할 수 있다. 즉 관청에 서류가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내 거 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저쪽 진행하는 쪽에서는 하나 빠지면 새로 도장을 하나 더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무시하고 하는 경우가 있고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요. 그러니까 다음 쪽 이백구십일 쪽에 그러니까 동그라미 육 번 위에 따라 동의 철회 반대 의사표시하려는 토지 등 소유자는 동의 상대방 및 시장군수에게 그러니까 철회서 등등을 보낸다는 거죠.
동그라미 칠 번 위 사에 따른 동의 철회나 반대 의사표시는 철회사가 동의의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 또는 시장군수가 동의 상대방에게 철회사가 접수된 사실을 통지한 때 중 빠른 때에 효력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 아래 그림이요. 그러니까 소유자가 내 거 빼 했습니다. 근데 위로 가면 추진의 조합한테 하면 걱정되니까 시장군수에게 할 수도 있다고요. 그러면 아래로 오면 시장군수가 야, 개똥이가 자기 거 빼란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의사표시는 발신이에요? 도달이에요? 도달이죠. 그러니까 도달한 때 위를 통해서 도달을 하거나 아래를 통해서 도달하거나 도달한 때 되는 거죠. 도달이 이렇게 도달이 되거나 이렇게 도달이 되거나 도달한 때입니다. 도달이 도달이 도달이이죠. 됐습니다. 일, 삼, 이는 생략하고요. 다음 쪽에 일 다시 사 시험 나온 적 없습니다. 뭐 일 다시 오 앞에 내었던 보셨던 간단한 내용이죠. 다음 쪽 와서요. 그러니까 일 다시 이백구십삼 쪽에 일 다시 육 동그라미 일 번 아까 보셨던 내용이죠. 추진위원회는 조합 설립 동의를 받고 이 동의를 갖추고 그다음에 창립총회를 개최해서 시장군수의 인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동그라미 이 번 그러니까 조합만 정비사업조합 여섯 글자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동그라미 삼 번 조합은 법인으로 한다. 당연히 응행의 자인은 아니죠. 조합에 대해서는 이 법에 규정한 것 제외하고는 민법의 사단법인 규정을 준용한다. 토지 등 토지가 모여있는 토지 등 조합이 아니라 토지 등 소유자가 모여있는 사람이 모여있는 사단법인이죠. 동그라미 사 번 설립인가 받고 삼십 일 내 등기함으로써 성립한다. 응영에 태어난 때 인격 갖추는 게 아니라 등기를 해야 인격을 갖추게 되죠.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그 아래 표에서는요. 개발사업조합, 두 번째 칸 정비사업조합은 제일 아랫줄 공익사업 시행자 인격을 갖춰야 된다. 자인이 아닌 법인이고 재단법인이 아닌 사단법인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세 번째 칸 주택법의 주택조합은 사익사업이죠. 그래서 그쪽 조합은 민법의 합유, 비법인 사단이라고요. 그 차이가 있습니다. 일 다시 칠 번 조합 설립인가 취소는 아까 보셨던 그거였죠. 정비사업을 하지 말자고요. 정비구역을 해제하거나 즉 정비계획을 없애거나 아니면 조합을 없앤다 라고 하는 거죠. 뭐 세부적인 사항 나온 적 거의 없습니다. 굵은 이 번 조합원에서요. 그러니까 지금 이 표가 있죠. 그러니까 조합원이 주인이고 조합원 전체 약속 정관, 조합원 전체 투표 총회, 그다음에 대의원회와 임원, 의결기구와 집행이 있죠. 그러니까 이쪽은 그러니까 뭔가 결정하는 의결이고 여기는 집행이고요. 그러니까 의결과 집행은 구분해야죠. 의결과 집행을 지만 지가 다 하면은 그게 변사또고 수양대군이고 그러니까 연산군이고 지 마음대로 하겠다는 얘기죠. 그건 안 됩니다. 근데 그중에 이제 하나하나씩 봐가면서 차이점도 있고 공통점도 있게 됩니다.
이백구십오 쪽에 그러니까 굵은 이 번 조합원에서 이 다시 일 번 조합원의 자격. 그러니까 표, 표 그대로요. 표 그대로이기도 하고 뭐 동그라미 일 번 문장 그대로이기도 하죠. 똑같습니다. 재개발 도시환경정비사업 조합은 정비관의 토지 등 소유자로 한다. 로 한다. 강제가입이고요. 재건축 가로주택 정비사업 경우에는 재건축 가로주택 정비사업에 동의한 토지 등 소유자에 한한다. 동의자만 조합원이죠. 민법 족보와 민법 성격이니까요. 뭐 동그라미 이 번 다음 경우에는 수인을 대표하는 일 인을 조합원으로 본다. 즉 겉으로 볼 때는 사백팔십 명, 다섯 명 설치고 다녀봤자 한 표, 한 채라고요. 일 번 수인의 공유, 사백 땅 하나, 사백팔십 명 공유하고 있어도 한 표, 한 채. 이 번 수인의 토지 등 소유자가 일 세대에 속하는데 한 사람이 여러 개 갖고 있어봤자 한 채, 한 채밖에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그러니까 여러 개 나눠서 이름을 달리달리 해놓겠다고요. 그런데 삼촌도 못 믿겠고 고모도 못 믿겠고 믿을 건 우리 집 식구밖에 없네 해봤자 다 합쳐서 한 표 한 채라고요. 삼 번 조합 설립인가로 명단이 확정됐죠. 근데 그때 한 명이었는데 그걸 뭐 나중에 쪼개고 쪼개고 해봤자 다 소용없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됐고요. 다음에 이 다시 이 번 여기는 동의자만 조합원, 동의자 아는 사람 건 뺏어야죠. 동그라미 일 번 그러니까 셋째 줄 매도 청구할 수 있다. 작은 일 번 조합 설립 동의한 자 아니한 자. 이 번 재건축에서는 그러니까 건축물 및 부속토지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건축물 또는 토지만 소유한 자, 그러니까 매도 청구가 됩니다. 제일 아래 표요. 소유권 강제 확보, 돈 주고 뺏는다고요. 왼쪽 칸 공익사업은 수용으로 가죠. 토지보상법에 따라서 수용하고 표준지 공시가 기준으로 두 명 이상 감정평가업자 집어넣어서 그 평균 가격으로 사는 겁니다. 오른쪽이요. 사익사업은 매도 청구로 가죠. 집합건물법에 있고 사익사업 민법 쪽 보니까 얘는 시가, 시장 가격으로 사야 됩니다. 이 다시 삼 번 조합원 지위가 사고 팔 수 있냐 없냐, 이전되냐 안 되냐에 대한 얘기입니다. 뭐 표로 보시죠. 그러니까 자본주의니까 다 사고 팔 수 있다고요. 아파, 낡은 아파트 산 사람이 조합원이 된다. 동그라미 일 번. 세 번째 칸에 동그라미 이 번. 투기과열지구 재건축에서는 사봤자 조합원지를 주지 않는다. 동그라미 삼 번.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이라 하더라도 상속과 이전 등의 경우에는 투기꾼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조합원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동그라미 일 번. 조합원 권리가 이전되면 취득한 자를 조합원으로 본다. 동그라미 이 번. 투기과열지구 재건축에서 양수한 자는 조합원이 될 수 없다. 동그라미 삼 다시 일 번. 상수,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상속 이혼은 제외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동그라미 삼 다시 일 번 셋째 줄 화살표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상속 이혼으로 인한 양도 양수 경우 양수자는 조합원이 된다. 동그라미 삼 다시 이 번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양도자가 다음에 해당하면, 즉 그러니까 투기꾼 아닌 착한 A, 착한 종전 소유자 A를 도와주자는 거죠.
양수한 자는 조합원이 될 수 있다. 현금화시켜서 단지 떠날 수 있게 해주자는 거죠. 일 번 그러니까 세대원 근무 생업상 사정이나 등등 이후로 다른 지역으로 이전. 이 번 상속받은 주택으로 이전. 삼 번 해외로 이주. 이 년 이상 해외 체류 때에는 예외가 허용된다는 거죠. 어, 사 번 가지고는 시험 나온 적 없습니다. 굵은 삼 번이요. 조합 운영. 조합원 전체 약속이 정관이죠. 삼 다시 일에 동그라미 일 번 조합은 정관을 작성해야 되고, 동그라미 이 번 그러니까 정관을 변경하려면 그러니까 조합은 수를 키우죠. 천 명이라고 보자고요. 천 명 약속 변경하려면 천 명 투표로 결정해야죠. 천 명 투표에서 오백일 명 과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단 법에 정하는 중요한 사항 변경하려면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아야 된다 라고 하는 건 뒤에서 따로 보도록 하시고, 삼, 이, 일 당연히 조합에 총회가 있는 겁니다. 동그라미 사 번 총회 개최 칠 일 전까지 그러니까 안건 등을 알려야 준비하고 오겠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육 번이요. 그러니까 다음 사항은 대의원회에서 의결할 수 없고 총회 의결을 거쳐야 된다. 그래서 뭐 세부적인 사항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법조문도 우선해서 거기에 샵 당구장 표시까지 있는데요. 아니, 당구장이 아니라 우물정자요. 샵 표시도 있는데 뭐 거기까지 깊게 하는 건 빼고 뒤에서 요약한 내용 보도록 하시죠. 그러니까 계속합니다. 삼, 이, 이, 삼백 쪽이요. 총회 출석 정, 정족수 몇 명이 참석해야 되냐. 그러니까 동그라미 일 번 총회 의결 방법 등에 대해서는 정관으로 정하는데, 그러니까 동그라미 이 번 총회에서 의결, 그러면 동그라미 이 번, 삼 번에 이건 법에서 정했으니까 전국 어디라도 똑같이 이건 지켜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총회에서 의결하려면 십 퍼센트 이상이 직접 출석해야 된다. 다 우편 투표로만 하는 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삼 번 중요한 것 창립총회와 칠판 잠깐 보시면 조합이 뭔가를 하는 겁니다. 이제 차이점 다 끝났으니까 차이점 지우죠. 그러니까 조합이 뭔가를 하는 게 뭐가 남아있어요? 사업시행계획서와 관리처분계획이 있죠. 그러니까 그거는 중요한 거니까 창립총회와 사업시행계획서 관리처분계획은 이십 퍼센트 이상이 직접 출석해야 된다는 거고요. 삼, 이, 삼, 그러니까 총회 의결 정족수. 뭐 동그라미 일 번 임원의 에임은 과반 출석, 과반 동의니까 출석자의 과반 동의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면 사분의 일 초과하면 되죠. 그런데 과반 출석이 거의 어려운 거고요. 뭐 대부분 시설엉망, 건물엉망이 직접 살고 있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그 소유자들은 딴 데 살고 있고 임차인들이 살고 있는 게 대부분이죠. 그러니까 뭐 재건축 경우에 조사를 했더니 팔 퍼센트가 살고 있고 소유자가 직접 살고 있는 게요. 재개발 한 십이 퍼센트가 살고 있고 그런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과반 출석이 참 어려운 거고, 그러니까 동그라미 이 번, 그러니까 정관의 변경, 사업시행계획서 수립 변경, 그러니까 정비사업 중지 폐지는 사업시행계획서와 같이 이어지는 거고요. 그러니까 관리처분계획 수립 변경은 과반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근데 삼 다시 일, 그러니까 삼 다시 이, 삼분의 이 동의 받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삼 다시 일, 다음 사항에 대해서 정관 변경하려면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받아야 된다. 정관 중에서 중요한 변경은 삼분의 이 이상 동의.
그러니까 조합원 자격, 내가 잘릴 수 있잖아요. 조합원 제명, 내가 잘릴 수 있죠. 정비사업 예정구역의 위치, 내가 잘려날 수 있죠. 조합의 비용 부담, 회계, 내 돈 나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비사업비 부담 시기와 절차, 내가 언제 얼마를 내야 되냐고요. 시공자 선정, 시공자 설계자 선정, 계약서에 포함된 내, 내용, 그러니까 내 돈이 어떻게 나가는가 당장 걸리는 거죠. 아파트 브랜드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잘리냐 내 돈 나가냐 하는 중요한 거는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 다음 쪽이요. 동그라미 삼 다시 이 번. 그러니까 사업시행계획서 관리처분계획과 관련해서 정비사업비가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경우에는 조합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돈이 늘어나는 건 삼분의 이 이상 동의받아야 된다. 그 아래 첫 번째 표에서요. 그러니까 총회 세 칸이죠. 첫 번째 칸 총회에서만 결정하는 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발조합에서는 위치, 개발계획, 환지계획, 그 다음에 중요한 세 가지, 정관과 임원의 선임해임, 조합 합병 해산. 정비사업조합에서는 정비사업조합에서는 위치는 이미 앞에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그건 큰 문제가 안 되고, 그 다음에 뭐 어떤 식으로 바꿀 수는 있지만 그건 이렇게 큰 시설엉망, 건물엉망 요건에 따라서 가는 거니까 여기는 조합에서 크게 바꿀 대상이 아닌 겁니다. 그걸 빼고 몇 평짜리 몇 채 어디 어디 받냐라고 하는 거죠. 사업시행계획서와 관리처분계획, 그리고 기타 세 가지요. 정관, 임원의 선임해임, 조합 합병과 해산 양쪽 똑같죠. 그 다섯 가지에 기타 열한 가지 합쳐서 열여섯 가지는 총회에서만 결정한다 라고 하는 것 알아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총회 의결 방법, 그 다음에 그 법정상, 그러니까 임원의 해임 이십오 퍼센트 초과, 그 다음에 정관의 변경, 사업시행계획서 관리처분계획 오십 퍼센트 초과, 그 다음에 정관 변경 중에 중요한 것, 그 다음에 사업시행계획서 관리처분계획 중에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건 삼분의 이 이상 동의, 즉 육십육 퍼센트 초과가 있었죠. 삼 다시 삼 번 어지간한 거 결정하라고 대의원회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백 인 이상이면 대의원회를 두어야 한다. 그러니까 참고로 개발법에서는 다 그 자리에 살고 있죠. 개발되지 않은 곳이니까 오십 인 이상이면 대의원회를 둘 수 있다. 도시정비법은 대의원회를 두어야 한다는 거고요. 뭐 동그라미 삼 번 조합장이 아닌 조합 임원은 대의원이 될 수 없다. 임원은 집행, 대의원은 의결 같이 할 수 없다고요. 근데 조합장은 사유를 봐야죠. 대의원은 조합원 중에 선출하며 대의원의 의장은 조합장이 된다고 돼 있으니까 조합장은 참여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나머지 임원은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요. 의결과 집행을 구분하자는 얘기죠. 삼 다시 사 번 임원이 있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 임원으로 조합장 이사 감사가 있고, 동그라미 이 번 둘째 줄점이요. 조합장 이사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의 계약 소송에 대해서는 감사가 조합을 대표한다. 조합장 이사가 건설회사 갖고 있습니다. 조합에서 건설 맡길 일이 있는데 조합장 이사가 지회사 갖고 와서 떼돈 벌어나가고 조합원에게 피해주고 그러면 안 되죠. 그때는 감사가 조합을 대표한다.
동그라미 삼 번 하나하나 열심히 하라고요. 겸할 수 없고, 동그라미 사 다시 일 번 그러니까 추진위원회 위원, 임원 선출과 관련해서 다음 행위할 수 없다. 금품, 금품. 사 다시 이 번 위규정을 위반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봉투 봉투 열렸네. 봉투 돌리면, 그러니까 오 년짜리 봉투 열면 오 년짜리 수갑이 나온다고요. 오 년 이하의 징역. 오 다시 일 번 다음에 해당하는 자는 조합 임원이 될 수 없다. 뭐 일 번 미성년자 등이 있고, 이사가 있고, 오 번 이 법을 위반해서 백만 원 이상 형 선고받고 오 년. 동그라미 오 다시 이 번, 오 다시 삼 번이요. 정비사업조합 임원으로 결격사유에 해당하여 당연 퇴임된 임원이 퇴임 전에 관여한 행위는 그 효력을 잃지 않는다. 퇴임 전에 도장 찍은 것, 그 사람 잘린다고 잘렸다고 해서 싹 없어져 버리면 아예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퇴임 전에 한 거는 유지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조합의 차이점과 공통점까지를 보셨고, 그 다음 조합 설립인가의 효과로 사 다시 일 번 시공자 선정이 있습니다. 사 다시 일 번 그러니까 계약 주체 정립 후 시공자를 선정할 수 있다. 건설회사는 다 여기서 큰 돈을 벌기 위해서 다 눈에 불을 켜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쪽 정비사업 시행자가 서기만 하면 바로 계약을 맺을 수가 있다고요. 동그라미 일 번 조합은 주체로 서는 게 언제요? 조합 설립인가를 받은 때죠. 그러면 총회에서 경쟁입찰 방법으로 시공자를 선정한다. 뭐 내다 보니까 뭐 기타 세부사항도 냈습니다. 백 명 이하 정비사업 경우에는 조합 총회에서 정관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정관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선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동그라미 이 번 도시환경 정비사업을 토지 등 소유자가 시행하는 경우에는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후 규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시공자를 선정한다. 보시죠. 칠 번 보시면 동그라미 이 번 도시환경 정비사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이 할 수도 있고 소유자 팥죽 할머니가 할 수도 있죠. 이건 관청에서 계획 세우는 거고요. 팥죽 할머니 뭐 여기가 관계없죠. 팥죽 끓이고 계십니다. 도시환경이니까 관계없죠. 팥죽 끓이고 계시고요. 관청에서 계획 세우죠. 팥죽 끓이고 계시고요. 조합이 아니라 소유자 관리니까 관계없죠. 조합과 관계가 없죠. 팥죽 끓이고 계시고요. 팥죽 할머니 여기까지 계속 팥죽 끓이시다가 처음 도장 받는 게 정비사업의 주체로 서는 게 사업시행 인가죠. 이제 주체로 섰으니까 건설사 계약 맺을 수 있다고요. 동그라미 삼 번은 아까 보셨고 예외적 시행자 주체로 서면 예외적 시행자 지정고시 후 시공자를 선정한다 라고 하는 거죠. 사 다시 이 번 동그라미 일 번 옛날에 시공 따로 철거 따로 했더니 난리가 아니었다고요. 그래서 공사계약 철거할 때 철거를 같이 포함해야 된다는 거고, 동그라미 이 번 시공자 등등 선정과 관련해서 금품 금품 봉투 봉투 열렸네 하지 말라고요. 봉투 봉투 열렸네 오 년짜리 수갑이 나온다고요. 동그라미 삼 번 오 년 이하 징역 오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동그라미 사 번 오 번 생략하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참고사항 도시정비법 벌칙 최고형 오 년짜리 수갑이 나온다고요. 일 번 동의서 위조, 이 번 봉투봉투 열렸네, 삼 번 봉투봉투 열렸네입니다.
뭐 사 다시 삼 번이요. 뭐 동그라미 이 번 시행자는 정비사업을 시행함에 있어 조합 설립인가를 현재 건축물 토지 소유자의 소재 확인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배포되는 둘 이상 일간신문에 이 이상 공고하고 어찌고 해서 해당하는 금액을 법원에 공탁하고 정비사업을 시행할 수 있다. 뭐 안 나타나면 그 돈 법원에 맡기고 그러니까 철거할 수 있다고요. 동그라미 삼 번 재건축사업 시행함에 있어 조합 설립인가를 현재 그러니까 주택단지 내의 주차장 등 조합원 전체의 공동소유인 토지건축물에 대해서는 조합 소유, 토지건축물로 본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아래요. 주민대표회의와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가 있는데요. 그 조합, 개발조합과 정비사업조합 비교하는 건 여기서는 생략하고요. 뭐 각각 내용을 아셔서 아시니까요. 도시개발조합 따로 있고 여기에 아까 재개발 도시환경, 재건축, 가로주택 조합 차이점들 다 있었죠. 그 아래 그러니까 삼백오 쪽 제일 아래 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러니까 특별, 그러니까 그 일 번과 오 번 사업이요. 주거, 주거에는 조합이 없잖아요. 거기는 시장군수 주공이 사업을 합니다. 나머지 네 가지 사업은 추진위원회 통해서 조합 설립총회하고 조합 설립인가 받아서 사업을 하는 게 기본이죠. 그러니까 물론, 그러니까 그 뭐요? 가로주택에는 추진위원회가 없고, 그다음에 도시환경은 소유자가 할 수도 있습니다. 뭐 그건 또 이제 그쪽에 예외인 거고요. 그런데 지금 아래는 예외적 시행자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시장군수, 주공 등이 시행자이면은 토지 등 소유자 얘기를 할 수 있어야죠. 니네들 맘대로만 하지 마. 그래서 주민대표회를 구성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아까 예외적 시행자 중에서요. 그 지정개발자가 있고 지정개발자 중에 신탁업자가 있잖아요. 맡겼다고요. 그러니까 니네들이 알아서 잘 해봐봐. 그러니까 우리가 요걸 맡길 테니까 니네들이 전문가니까 좀 잘 해봐봐. 전문가에서 막, 돈 줘서 맡긴 거지 지네들 맘대로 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뭔가 중요한 거 결정할 때는 이쪽 땅 주인에게 도장을 받아야 됩니다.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가 필요하다고요. 대상자가 지금 시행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름이 다른 거고, 그러니까 그 흐름은 비슷한 겁니다. 동그라미 일 번 삼백육 쪽이요. 그러니까 정비사업 토지 등 소유자가 시장군수 주택공사 등의 사업시행을 원하는 경우 사업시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한 주민대표기구, 주민대표회의를 구성한다. 동그라미 이 번 과반수 동의를 받아서 시장군수 승인을 받고, 동그라미 사 번 주민대표회의 세입자는 사업시행자, 시장군수 주택공사 등이 일정한 사항에 대해서 시행규정을 정하는 때에 의견을 제시할 수 있다. 니네들 맘대로만 하지마. 우리 뜻은 이려 하기 위한 게 주민대표회의, 주민대표기구입니다. 붉은 이 번은 지정개발자 가운데 신탁업자가 있었죠. 그러니까 맡겼다고요. 그러면 이쪽 땅 주인하고 얘기를 해야죠. 땅 주인의 도장을 받아야죠. 중요한 거는요. 동그라미 일 번.
예외적 시행자 사유 가운데 팔 번 재개발, 재건축 사업, 조합 설립 위한 동의요건 이상에 해당하는 자가 신탁업자를 사업시행자로 지정하는 것에 동의하는 때 규정에 따라 사업시행자로 지정된 신탁업자는 다음 사항에 대해서 정비사업 토지등 소유자 전원으로 구성되는 회의, 토지등 소유자 전체 회의의 의결을 거쳐야 된다. 어지간한 거 하라고 맡겼지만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렇게 해라 라고 정하는 거죠. 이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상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러니까 제일 아래 육 다시 구의 이 사업시행계획 수립 및 변경, 육 다시 십 관리처분계획 수립 변경 이런 것들은 중요한 거죠. 어, 동그라미 이 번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는 사업시행자의 직권 또는 토지등 소유자 오분의 일 이상 요구로 사업시행자가 소집한다. 사업시행자가 지금 신탁업자인 경우였죠. 다음에요. 뭐 시공자 선정에서요. 동그라미 일 번 예정, 예외적 시행자 지정고시 후 시공자를 선정하는데, 그러니까 동그라미 이 번 이 경우 주민대표회의 또는 토지등 소유자 전체회의는 경쟁입찰 방법에 따라 시공자를 추천할 수 있고, 주민대표회의 토지등 소유자가 시공자를 추천했으면 시장군수, 지정개발자, 주택공사 등은 그쪽이 추천한 자를 그러니까 시공자로 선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뭐 그쪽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 우리는 이 업체를 원한다. 그걸 막 제끼고 갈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끼고 가서도 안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그러니까 조합에 대한 내용들을 보셨습니다. 조합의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었던 거였죠. 추진위원회 내용도 이제 같이 이어지는 거였고요. 흐름들 잡아두시고, 그다음에 조합의 이제 공통점에서 물론 차이점도 포함됩니다만 운영의 기본 맥들을 잡으시면서 세부 규정들을 쫓아가시자고요. 자, 여기까지 보셨습니다. 고생하셨고 잠깐 쉬고 이제 그 뒷내용 사업시행계획서 이하 내용들 이어가도록 하시죠. 수고하셨습니다.